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월요일은 오전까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바다는 안정적인 편이지만 대조기가 진행 중입니다. 갑자기 차오르는 바닷물로 갯바위에 고립되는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만조시 해수면도 평소보다 더 높고 조차가 크기 때문에 물때 확인 꼭 하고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전의 바다낚시 지수는 대체로 보통에서 좋음을 보이며 출조 나서는데 큰 문제 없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겠고요. 바람도 가볍겠습니다. 오후에도 전반적으로 괜찮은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권역별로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서해안 오전지수 보시면 장판 같은 물결이 전망됩니다. 바람은 산들바람 정도로 불겠습니다. 다만 국화도에서 수온이 10도 정도를 보입니다. 참고하시죠. 오후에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중부 서해안에는 밤부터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해안도 바람과 물결 모두 가벼워 가까운 곳 어디든 출조하시기 좋겠습니다. 거제권 갯바위에서는 볼락이 마리수 조과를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셔서 채비 잘 갖추고 출조해 보시죠. 오후에도 모든 포인트에서 보통 지수를 보이며 겨울 낚시 즐기기 좋겠는데요. 욕지도 갯바위에서도 씨알 굵은 감성돔과 참돔으로 묵직한 손맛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동해안도 무난한 지수를 보이지만 중부에 위치한 아야진항에서 오전에 바람이 강합니다. 낚싯대를 던지기 어려울 정도로 보여 웬만하면 남부로 내려가시는 게 낫겠습니다. 오후에는 중부 해안에서 바람이 좀 잦아들겠지만 그래도 캐스팅에 방해될 수 있겠고요. 수온은 15도 이하를 보이겠습니다. 제주 해안은 좋음 지수가 더 많이 보입니다. 물결이 잔잔하고 바람도 세지 않아 초보 낚시인들도 큰 무리 없이 출조하실 수 있겠고요. 오후에도 어디로든 낚시해볼만 하겠습니다. 수온은 20도를 살짝 밑돌겠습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